짠, 여러분, 제가 지금 차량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요. 시트 색깔이 진짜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 삼사공 아이라고 하면 그 비엠더블유의 대표적인 모델이잖아요. D segment 시장의 최강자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벤츠 하면 S클래스가 떠오르듯이 비엠더블유 하면 삼 시리즈가 저는 떠오르는데요. 유명한 엠쓰리 그리고 엠포, fun driving의 끝판왕이라고 하죠. 요 차량 제가 생각했을 땐 엠쓰리를 사기에는 가격과 유지보수가 부담스러운 오너분들에게 제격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안녕하세요. AMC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만 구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외장 컬러는 화이트 컬러에 시트 컬러는 꼬냑 컬러입니다. 꼬냑 컬러 뭔지 모르시죠? <laughs> 밝은 브라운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낱낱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의 성능 점검표상 깨끗한 차량이고요. 차량 보증기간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인수하셔서 운행하실 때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 차량 앞에 보면요, 요 헤드램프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전면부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헤드램프 디자인도 바뀌었어요. 이렇게 각져 있는 헤드램프가 굉장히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정말 예뻐요. 여러분, 이 차량 보시면은 이 비엠더블유 로고가 가운데 있고 요 콧구멍이라고 하죠. 이 그릴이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더 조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러분, 이 차량의 휠을 보면요, 스포츠성 휠과 이 M마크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고요. 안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조화로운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번엔 트렁크를 볼 건데요. 이 트렁크도 마찬가지로요, 퀵 모션이 됩니다. 요새 누가 손으로 엽니까? 발로 톡 하면 이렇게 열리는데, 이렇게 열어주면 트렁크 내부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안쪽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수납하기 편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차량을 닫을 때도 여기 버튼 하나로 눌러주면 자동으로 닫히기 때문에 너무 실용적인 것 같아요. 이 옵션 하나로 차량을 타고 다니는데 편리함이 느껴지죠? 여러분, 이번엔 차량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가요, 정말 예쁘게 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 보시면 운전석은요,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레이싱 시트 같은 느낌을 주고 있답니다. 그럼 차량에 한번 타볼게요. 차량에 탔을 때는 요런 느낌이거든요. 차량 문은 요렇게 생겼어요. 전체적으로 브라운 시트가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쁩니다. 시트 색깔이 너무 예쁘죠? 차량 내부로 들어와 있는데요. 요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일체형으로 바뀌었대요. 이사님, 뭐가 일체형으로 바뀐 거예요?
음, 이제 계기판하고 이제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이제 다 바뀌었습니다.
음, 와, 그래서 그런지 옆에서 보면은 굉장히 길고 예쁘게 되어 있어요. 위쪽에 보면요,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요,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요거는 카본 재질, 카본 재질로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음, 이제 차량에 대한 제어는 다 이 디스플레이 상에서 가능합니다. 뭐 차량 상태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조기 제어라든지.
오.
되게 이제 편리해졌어요. 거의 컴퓨터가 한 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실내 조명도 역시 다 컨트롤이 가능하고. 날씨가 많이 덥네요.
그러게요. 지금 촬영 당일 날씨가 삼십오 도예요. 와, 진짜 엄청 더운 것 같아요. 요, 오늘이 팔월 십사일이거든요. 팔월 십사일 이 차량 가격은요, 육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촬영 당일 가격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날로그 방식의 버튼은 필요한 부분만 남겨놓고 심플하게 실내 디자인을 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 차량 이름 앞에 M자가 붙죠. 리틀 엠쓰리라고도 하는데 엠쓰리랑 같은 마력수는 아니지만 fun driving 하기 굉장히 좋은 차라고 합니다. 삼이공 아이에서는 느낄 수 없는 차량의 매력이 담겨져 있는 차량이에요. 삼천 씨씨의 배기량에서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만큼, 어, 저희 이사님들이 이 차량 운전하기 너무 재밌다, 너무 좋다, 가성비 끝판왕이다 라고 정말 많이 얘기를 하세요. 또한 쿠페 차량이 아니어서요, 옆 좌석 그리고 뒷좌석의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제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 마찬가지로 썬루프가 있어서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와, 이 썬루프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차량 웬만하면 전 썬루프 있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브라운 시트로 지금 되어 있고요. 공간도 충분해요. 다용도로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제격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굉장히 잘 만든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패밀리카 그리고 fun driving 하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 차량 정말 내 외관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차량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만 구천칠백 킬로미터, 보험 이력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상 깨끗한 차량이고요. 차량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에이엠씨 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엔카에도 이 차량 올려져 있어요. 차량 번호 검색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되는데요. 전화 문의 주실 때 유튜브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면 제가 네고 많이 해드릴 테니까 전화 문의 많이 주세요. 그럼 이상 에이엠씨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퇴근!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